그거 아세요? 두잇, 두잇이라는 건데 맛있어요. 초코볼이랑 견과류 같은 거 들어있고 가루가 우유에 섞이면서 초코 우유처럼 되는데 설탕은 안 들어가요. 설탕 덜 들어간 건데 진짜 맛없어요. 그래서 이런 거랑 섞어 먹어야 돼. 끝내놨는데 내일 오전에 보내준대. 그래서 오늘 원래 일을 하려고 했는데 내일 오전까지 이게 없어져서 곱창 먹으러 갈 거예요. 그럼 이제까지 한 거 한번 보내달라고. 렌더링 돌려놓고 어떻게 제발.
어. 빨리 먹어봐.
싫어.
참기름 이렇게 찍어 먹는 거야.
아, 싫어.
왜 먹어봐.
왜? 어.
천이백 원짜리 돼지밥.
킬도 되게 좋았죠?
원래 오늘 엘씨케이 보러 가는 날인데 안 가길 잘했네요. 못 간 거지만 딱 금요일까지 끝나는 일이었는데 오늘 업로드가 진짜 모자이크 작업까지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까지만 하고 경기는 저녁에 맛있는 거 먹으면서 보면 되지.
음, 너무 단데? 으, 안 섞였어. 오. 일단 다 구울게요. 음. 간다. 와. 어, 이거 이쁜데 이찔러가지고. 그죠? 음, 오. 아휴, 이 김치가 미쳤다, 너무. 음.